저녁 메뉴 하나만 바꿔도 뱃살이 쭉 빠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굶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맛있게 바꾸는 다이어트로 갑시다. 여기서 잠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율이 떨어지고 저녁엔 활동량이 적어지니까 탄수화물 위주의 저녁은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쉽게 저장됩니다. 그렇다고 저녁을 아예 안 먹을 필요는 없어요. 답은 대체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무엇을 먹느냐가 결과를 바꿉니다. 오래 포만감을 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소화가 편하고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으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다행히 모두 가성비가 좋아요. 첫 번째는 삶은 고구마입니다. 흰쌀밥 대신 삶은 고구마로 바꾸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 인슐린 급등을 막아주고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군것질을 줄여줍니다. 비타민과 칼륨, 베타카로틴까지 든든하게 들어있어요. 다이어트 목적이라면 굽기보다 삶기가 유리합니다. 중간 크기 한 개면 밥 반 공기 정도를 대체한다고 생각하세요. 깨끗이 씻어 껍질까지 함께 먹으면 영양을 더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국수, 빵, 라면처럼 정제 탄수화물 대신 두부를 선택해보세요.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열을 많이 내서 칼로리 소모에 유리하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두부구이처럼 최소한의 기름으로 바삭하게 구워 먹거나 올리브오일과 식초로 가볍게 만든 샐러드, 멸치나 채소, 육수에 두부와 버섯을 넣은 맑은 탕처럼 간단한 방식이 좋습니다. 연두부보다 단단한 두부가 단백질 밀도와 포만감에서 유리합니다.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밤 시간이 되면 라면이 당길 때가 있죠. 그럴 땐 삶은 달걀 한두 개로 마무리하세요. 완전 단백질이라 포만감이 오래가고 칼로리는 낮습니다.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는 게 좋고 야식이 필요하다면 완숙 달걀로 간단하게 채우면 소화도 편안합니다. 실천은 가볍게 시작하면 됩니다. 첫 주에는 일주일에 사흘만 저녁에 밥을 고구마로, 밀가루 음식을 두부로 바꾸고 야식은 달걀로 정리하세요. 다음 주에는 다섯 번으로 늘리면 됩니다. 저녁은 가능하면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먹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사 후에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걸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시로 이렇게 먹어보세요. 삶은 고구마 한 개에 맑은 두부탕, 오이나 토마토 같은 생채소를 곁들입니다. 혹은 두부구이에 채소 샐러드, 고구마 반 개를 추가해도 좋습니다.
밤늦게 출출하다면 삶은 달걀 한두 개와 미지근한 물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주의할 점도 간단합니다. 고구마는 중간 크기 하루 한 개 내외면 충분하고 물을 함께 마셔요. 두부는 하루 반 모에서 한 모 정도가 적당합니다. 콩 알레르기나 통풍이 있다면 양을 조절하세요. 달걀은 보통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하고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고 있다면 노른자 빈도를 조절하면 됩니다. 조리할 때 소금을 과하게 쓰지 말고 허브나 후추, 식초로 맛을 내면 훨씬 안전합니다. 만성질환이나 복약 중이라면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완벽주의를 버리는 겁니다. 팔십 대 이십의 원칙으로 대부분은 건강한 선택을 하고 가끔은 유연하게 넘어가세요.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밥은 고구마로, 밀가루는 두부로, 야식은 달걀로 바꾸세요. 작은 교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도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편안해지고 잠이 더 깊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엔 횟수를 늘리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더 가볍고 더 건강한 방향으로 가는 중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같이 가요. 다다의 모든 이야기.